경찰조사변호사, 경찰조사에서 조사관이 지금 진술하면 오히려 좋게 봐줄 수 있다고 말하면 그대로 진술해도 되나요? 수사관이 자백이나 협조를 유도하기 위해 긍정적인 결과를 암시하는 경우가 있지만 이는 법적 확약이 아닌 심리적 설득일 뿐이며 실제로는 진술한 내용이 불리한 증거로 작용할 수 있으므로 매우 신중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좋게 봐준다는 표현은 조사관 개인의 판단일 뿐 처벌 유무나 수위는 검찰이나 법원이 결정하는 문제이므로 이를 믿고 무분별하게 말하면 자칫 형사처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변호인이 동석하면 이러한 유도성 발언의 진위를 분석하고 진술 범위나 수위를 조율해 불리한 내용을 최소화하며 필요시 진술을 유보하고 서면 의견서 제출로 전략적인 대응도 가능합니다. 경찰 조사는 단순한 대화가 아니라 법적 절차이기 때문에 수사관의 말에 안심하지 말고 모든 발언은 법적 책임이 따른다는 점을 인식하고 반드시 변호사의 조언을 받은 후 진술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안전한 대응입니다.